삼 경기 사 쿼터.
어.
<laughs> 뭐야, 혼자 왜 그러셔?
오늘 왜 이렇게 잘, 잘 넘어져?
순한, 순환시대, 순환시대.
여기 안방 아닙니다. <laughs>
오.
이렇게. 이렇게 밀어. 그치. 이 대일, 이 대일.
Alley-oop. <laughs> 오이. 오.
맞불 작전! 맞불 삼 점 지린다. 제가 다음 주에는 일이
아, 그래요?
이 주, 이 주 쉬면은 괜찮아지겠죠.
음, 딱이네. 딱 이 주시면. 오.
<laughs> 행복한 꿈을 꾸었다.
오, 까비. 오, 오, 딱 들어가는, 들어가는 폼이었어. Alley-oop?
아.
오, 까비.
수비 성공, 수비 성공, 수비 성공.
수비 성공. 가지. 까비. 오.
방향이 안 나가네. 처음 보, 처음 체육관 적응하면 안
음, 그러니까 슛을 쉽게 쏘시는 거 보니까 잘 쏘실 것 같은데.
들어, 들어간 폼이야, 진짜.
예.
삼 초 지나지 않았어?
<laughs>
<laughs> 가운데로.
오호.
가운데로. 아, 뭔가 따라올 타이밍이었는데. 네, 혼자, 그렇지.
뭐 넣으면은 와, 모른다. 오 점 차.
아무른 직다.
모른다.
아무른 직다.
사 분이나 남았는데?
오 분, 사 분, 사 분이 남았어, 사 분이나. 아무른 직다.
비디오 안 찍힌 것 같은데.
<laughs> 비디오도 안 찍혔어.
오케이, 턴오버. <laughs> 비디오에 저기까지 라인이 안 나왔는데.
예.
<laughs> 아깝다. 밟긴 했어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밟긴 했어. 밟았어, 밟았어. <laughs>
오이.
아, 그걸 잡아야지 왜 쳐?
뭐야? 아, 삼 점 차.
그걸 잡았어야지.
못 지키나요?
쫄깃쫄깃하다.
오, nicely.
오, 뛰어.
오, 오, 오. 오휴.
블랙. 블랙. 블랙이야, 블랙. 블랙이야.
칼갈보?
블랙이야.
칼갈보? 칼갈보면 뭐.
비디오 판독 이것도.
이것도.
<laughs> 이것도 이건 보 이건 찍혔어. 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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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초.
본다. 또 리버? 아, 까비. 해야 되나.
아, 높다.
Nice D, nice D.
높다.
Nice D야.
아, 확실히 쪼꼬미들은 앞에 쓰면 겁나 무서워서
그쵸.
백팔십 이하는 다 무서워. <laughs>
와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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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이건 쐐기다. 이거는 이건 쐐기다. 야, 삼 점 두 방 지렸다. <laughs> 이문서 때문에. 한 방 더? 까비.
아, 폼이 좋아. 폼이 엄청 좋아. 딱 일자야. 봐봐봐. 아이고. 이거 모른다 이제. 일 점 차인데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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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, 달려.
삼 점만 막아, 삼 점만. 삼 점만 막아도 돼. 삼 점만, 삼 점만 막아, 삼 점만, 삼 점만.
설마? 뭐요? 한 번만, 한 번만,
우리가 쏴! 우리가 삼 점 쏴!
한 번만. 원, 원커. 수고하셨습니다.